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왕입니다. 금일인 여러분들 바운스토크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분석 전에 여러분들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먼저 좀 부탁드리고요. 자, 바운스토크 차트 보시면은 이렇게 고점 부근을 기점으로 해서 장대 음봉 두 개로 자, 지지구간 이탈했습니다. 그리고 실망 매물 때문에 계속 내려왔어요. 그리고 잠시 자, 요 저항대를 돌파하는 듯 했으나 N자형으로 빠지는 모습. 그러면서 여기서부터 바닥 다지기 시작한 거예요. 여기서부터 자, 그리고 나서 계속 바닥 잘 다져가죠. 근데 여기서 이탈했어요. 그리고 나서 자, 지지구간 빠지면서 여기서 바닥 다지고 나서 다시 이 지지라인 올라오면서 요 저항대를 지금 넘어가서 자, 양봉 하나 보인 상태인데, 일단 여러분들 지금 구간이 사실 보시면은 계속해서 박스권 대응이에요. 자, 박스권 대응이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도 자, 이 구간 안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이 구간까지는 이전에 보였던 모습과 비슷하게 자, 박스권 매매를 해야 될 상황입니다. 박스권 매매. 자, 그리고 보시면은 우리가 그러면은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매수를 들어가셔야 되는데 지금 매수가 가능한 구간이냐? 아, 매수 가능한 구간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자, 매수가 가능한 구간인데 일단 목표가는요, 제가 좀 뒤에 말씀드리겠지만 단기적으로는 이 구간을 보셔야 돼요. 왜냐면 박스권 안에서 계속 들락날락 할 거기 때문에 자, 이 길을 여기를 기점으로 해서 치고 내려오잖아요. 그럼 빨리 매도. 그 다음에 받치고 올라왔을 때 매수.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을 하다가 넘어가면은 이제 여러분들 이 구간 한 사천 원, 어, 사만 원대 구간이죠. 요 언저리에서 여러분들 자, 목표가를 보시면 된다. 이거는 왜 그런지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여러분들. 근데 혹여라도 여러분들 자, 여기서 매수를 들어갔는데 빠지면 어떡할 거냐 말이에요. 자, 여러분들 저희도 이 저항대 넘어가면서 바로 매수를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지금 들고 있는데 여기서 만약에 빠진다 그러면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 추가 매수를 들어갈 거예요. 자, 받치고 올라오는 거 보고 추가 매수를 들어갈 건데 혹여라도 여기서 더 빠지면은 어떻게 할 거냐. 여기서 여러분들 자, 손절을 해야 되는 거냐, 아니면은 지, 어, 말 그대로 이제 추가 매수를 통해서요. 추가 매수를 통해서 단가를 낮추고 수익을 극대화하는 방향으로 접근을 해야 되는 거냐. 이 기로에 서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은 요거를 알려면 여러분들 중장기적으로 있잖아요. 중장기적으로 갈 거냐 말 거냐를 결정을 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러면 이거를 결정하려면 첫 번째는요. 첫 번째는 자, 중장기적으로 올라갈 만한 재료가 있는가. 두 번째는요. 재료가 있다고 해서 다 올라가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세력의 매집 구간이 제대로 판단이 돼 있냐. 요게, 요걸 따져봐야 돼요. 자, 이 두 가지가 충족이 되고 나면 세 번째는 여러분들 자, 패턴대로 매매를 진행할 거란 말이에요. 패턴대로.
자, 그래서 이 세 가지가 충독제잖아요. 그럼 우린 여러분들 코인 시장에서 수익 볼 수 있는 확률을 구십 퍼센트 이상까지 올릴 수 있다. 자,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부터 여러분들 집중하셔야 되는데, 첫 번째 재료부터 좀 말씀을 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재료. 자, 지금 여러분들 첫 번째는요, 어, 비트코인을 여러분들 비트코인을 기초자산으로 해서 현물 이티에프가 상장이 됐습니다. 근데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그 밑에 있는 알트코인들도 여러분들 지금 이티에프 상장을 노리고 있어요. 계속 지금 목전에 두고 있습니다. 에스이씨에서 검토 중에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이 기대감으로 계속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다. 두 번째는요. 자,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 어, 비트코인 가격이요, 십일만 달러를 넘어갔어요. 어떻게 넘어갈 수 있었냐? 지금 여러분들, 자, 고용지표가 엄청나게 개선이 됐고요. 이에 따라서, 어, 금리 인하설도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이 또 주가 상승을 일으킬 거고요. 그래서 자, 지금 연말 같은 경우 비트코인이 자, 이십만 달러를 넘어간다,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이렇게 분석이 나오고 있어요. 그죠? 자, 세 번째는요. 이전에 여러분들 자, 리스크로 작용했던 관세 전쟁과 그 다음에 어, 지정학적 리스크. 자, 처음에는 이스라엘과 이란으로 시작했는데 미국이 여러분들 이란을 쳤습니다. 핵연구를 계속한다는 이유로. 그래서 이게 계속 주가를 다운시키는 역할이었는데 지금 중요한 건요, 둔감해지고 있어요. 자, 둔감해지고 있다는 건 무슨 얘기냐면 반사이익으로 올라갈 수 있다는 거고, 이거 자체가 이제 주가에 영향을, 하락에 영향을 못 미친다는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요것도 여러분들 어떻게 보면은 이제 주가 상승의 요인으로 작용을 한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가요, 우린 여러분들 자, 이제 트럼프를 믿어야 됩니다. 트럼프가 계속해서 올려줄 거란 말이에요. 여러분들 올려줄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중요한 거는 지금 달러를 중심으로 해서요, 여러분들 자산을 마-, 가상자산 만들었잖아요. 그쵸? 예. 어, 앞으로 여러분들 이제 전 세계 결제 수단이 자, 가상자산으로 바뀔 확률이 굉장히 높다. 자, 그것도 이제 미 달러를 기축자산으로 해서요. 그럼 여러분들 어찌됐든 간에 또 이제 트렌드는 바뀐다는 거예요. 그쵸? 예. 자, 이러한 부분이 여러분들 주가의 상승을 노릴 겁니다. 그래서 지금 재료만으로는, 재료상으로는요, 중장기적으로는 가야 돼요. 그러면 수급상으로 봤을 때도 여러분들 보세요. 매집이 들어오죠. 자, 매집이 들어왔는데 이 두 개가 어느 정도 상승시켜놨습니다. 그리고 추가 매집이 들어와요. 그쵸? 그리고 들어옵니다. 그리고 들어왔어요. 그래서 제가 계산해 본 결과, 자, 매수가 우위고요. 자, 매수가 우위고, 그리고 제가 계산해 본 결과 얼마까지 가야 되냐면요. 아까 여러분들 여기서 사만 원대 있죠? 계산해 본 결과 사만 원 정도 나와요. 요게. 그래서 제가 여기 보니까 여기서 매수매도 공방전이 많이 벌어졌고, 그래서 분명히 요 라인에서 매수매도 공방전이 벌어지고 어, 확인하고 떨어질 가능성이 있어요. 나중에 다시 올라가더라도 그래도 여기는 확인하고 떨어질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제가 요 사만 원 언저리 부분을 목표가로 지정을 해드린 겁니다, 여러분들. 목표가로. <clears throat> 그래서 여러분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 떨어질 때마다 손절을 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여러분들 어, 추가 매수를 통해서요, 단가를 낮추고 수익을 극대화하는 방식으로 접근하자. 오히려 자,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찬스다. 자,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러면은 이제 패턴에 의해서 매수를 들어가셔야 되는데, 첫 번째, 제가 가장 좋아하는 삼각패턴법. 이 삼각패턴법이라는 게 뭐냐면요, 지지구간이 올라오고 저항대가 내려오잖아요. 그럼 이렇게 만나는 시점이 있어요. 자, 끝에 이격을 벗어나기 위해서는요, 상단으로 하단으로 결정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보통 이제 상단으로 튀는 경우가 자, 상승추세 전환일 가능성이 커요. 그럴 때는 요때 저희는 매수를 들어가는데, 만약에 삼각 패턴법이 안 만들어진다면요, 자, 지지 구간과 저항 구간을 설정해서 박스권 매매, 기계적인 매매를 들어가요, 여러분들. 기매매. 자, 근데 중요한 건요, 어쨌든 삼각 패턴법이든 지지저항법이든 이 지지 구간과 저항 구간의 설정이 정확해야 돼요. 조금이라도 여러분들 어, 미스가 나면요, 그대로 손절 구간 넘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굉장히 이제 좀 정확해야 되는데, 자, 요거는 제가 이렇게 차트를 줄여서 좀 보여드리면요, 보시면 이 사만 원 언저리 목표가도요, 여기서 매수매도 공방전이 벌어졌고, 이때도요, 자, 매수매도 공방전이 엄청나게 벌어졌던 구간이었어요. 그쵸? 자, 그렇기 때문에 요 거래량을 계산해 본 결과, 자, 사만 원대까지, 어, 사만 원까지는 갈 수 있다. 그 이상은 이제 대량 거래가 들어와야겠죠. 그리고 혹여라도 이런 보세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여기서 매수를 들어갔는데 이 안에서는 여러분들 일단 박스권 매매를 하셔야 된다고 그랬어요. 그쵸? 예, 그렇기 때문에 여기도 저항대가 될 수 있죠. 자, 매수매도 공방전이 엄청나게 벌어졌던 구간이었다. 엄청나게 벌어졌던 구간이었기 때문에 여기도 매수매도 공방전이 벌어질 거고요. 맞고 떨어지면 일단 빨리 수익 청산, 그리고 밑에서 다시 잡는, 방-, 자, 다시 잡는 방식으로 접근을 하셔라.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혹여라도 매수를 들어갔는데 바로 떨어졌다. 여러분도 보세요. 자, 매수매도 공방전이 엄청나게 벌어졌던 구간이었기 때문에 저는 최종 마지노선, 떨어질 만큼 떨어질 최종 마지노선을 이 구간으로 정하고 있는데, 무슨, 무슨 얘기냐면 이 밑으로 떨어질 확률은 거의 없다라고 보고 있는 거죠. 없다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무조건 반등을 해줘야 된다. 자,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라인 자체가 여러분들 워낙에 정확한 라인이고요. 제가 이 라인을 필두로 해서 보세요. 여기서 이 저항대를 넘어가자마자 제가 자, 여기가 여러분들 이제 약한 저항대군요. 약한 저항대 넘어가자마자 매수를 드려요. 그리고 떨어졌죠? 근데 여기 지지받고 올라가잖아요. 놔둬요. 그리고 나서 자, 이렇게 떨어지면 여기서 이제 청산해줘야 돼요. 자, 이렇게 수익 내고 난 케이스. 그리고 다시 받치고 올라갔을 때 여기가 약한 저항대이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매수 넘어가죠. 쭉 넘어가죠. 타고 올라가죠. 여기서 청산. 이렇게 내려왔을 때 청산. 자, 이렇게 제가 이렇게 수익을 계속 내드렸단 말이에요. 이렇게. 예. 이 지지라인과 저항관이 정확하기 때문에 이렇게 수익을 낼 수 있는 부분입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빨리 좀 참여하시길 좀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자, 그러면 이제 이슈를 간단하게 좀 보고 넘어갈 텐데, 자, 이거 보세요, 여러분들. 스테이블 코인. 자, 세계의 스테이블 코인 시장 규모가요, 이 년 만에 두 배 이상 성장을 해서 이천오백오십 달러를 넘어섰습니다. 기존 금융과의 연결성이 갈수록 강화되는 가운데 국제결제은행 비아이에스죠. 최근 보고서를 통해요, 스테이블 코인이 더 이상 주변부 자산이 아니라 자, 시스템 리스크로 전환되고 있다라고 경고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자, 그게 스테이블 코인 자체가 미 달러 기반 스테이블 코인이기 때문에 어 이제 무슨 얘기냐면요. 결국에는 나중에 말씀드렸습니다. 결제수단이요. 세계 결제수단이 가상자산으로 바뀌는, 가상자산으로 바뀔 확률이 높은데 결국에는 이제 또 달러가 기축 자산이 될 수도 있다. 뭐 그런 얘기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어쨌든 우린 여러분들 여기에 포커스를 둬야 됩니다. 스테이블 코인 시장이 두 배 만에 두 배 이상 성장을 했다. 그래서 코인 시장 자체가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가야 되는 상황이다. 내려갈 때마다 사자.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여러 가지 뭐 제 기법, 뭐 되게 많은 기법들인데 그 중에 간단하게 몇, 몇 가지 기법만 보여드리는 건데 이거 여러분들이 직접 하시기 쉽지가 않으실 거예요. 그래서 아예 여러분들을 제가 소통방에 모셔놓고 이제 정보 이벤트 다 드리려고 하고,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 소통방 자체가 여러분들 무료 참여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 소통방 무료 참여 하시려면요, 여기 보시면 하단에 전화번호가 있습니다. 전화번호로 간단하게 여러분들 일억이라고 문자 두 글자만 딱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말씀드린 각종 정보며 그 다음에 이벤트 다 참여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빨리 참여하셔갖고 빨리 수익 내주시길 좀 부탁드리고요. 자, 이벤트는 뭐가 있냐면요, 여러분 다들 투자금으로 자, 백만 원 정도 가지고 계실 겁니다. 이 백만 원 가지고 제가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사 기 진행할 거고요. 일, 이, 삼 기는 벌써 달성이 끝났어요. 그래서 일, 이, 삼 기 같은 경우 제가 여러분들 백 분 정도 모시고 진행했었는데 사 기 같은 경우는요, 너무나 많은 분들이 지원해 주셔서 이번엔 여러분들 제가 삼백 분 정도 모시고 진행할 건데 기간은 최대 자, 육 개월 정도 잡고 진행할 거기 때문에 요건 빠른 참여 좀 부탁드릴게요. 자, 그래서 중요한 거는 삼 기가 엊그저께 일억 달성이 끝났잖아요. 저희 회원님들이 엄청나게 저한테 감사 메시지, 칭찬 메시지 엄청나게 많이 보내주셨어요. 자, 그래서 생각보다 일억 만드는데 얼마 안 걸렸어요. 이번에 집 사는데 큰 보탬이 됐습니다. 사기도 같이 하고 싶어요. 삼각패턴법 처음엔 의심스러웠는데 정말 대단하네요. 일억이라니 속는 셈 치고 했는데 정말 감사드립니다. 자, 등등등 해서 저한테 감사 메시지 엄청나게 많이 보내주셨는데 제가 샘플로 몇 분만 보여드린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요. 어, 급등주를 어떻게 포착하는지에 대한 비법보다도 어, 이거, 이거 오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 상승 가능한 급등주 제가 무료 추천드리는데 어, 육 개월 동안 이게 가능할까? 여러분들 코인 시장이니까 가능한 겁니다. 코인 시장이니까 실례로 이거 제가 저희 회원님께 추천드린 추천 내역이고요. 지금 들고 있어요. 자, 실계좌고요. 지금 수익률이 칠십 퍼센트가 넘어갔습니다. 따라서 아쉬운 점은 여러분들이 저를 좀 일찍 만나셨더라면, 만나셨더라면 제가 이 정도 사이즈 수익을 드렸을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어, 걱정하지 마세요. 육 개월 동안에 저 백 퍼센트 수익 낼 수 있습니다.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들. 지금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지금이 여러분들 코인 시장의 활황이에요. 근데 자, 무조건 수익을 낼 수 있는데 그것도 지지 구간과 저항 구간을 잘못 설정하면은 여러분들 손절 구간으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제가 어, 수익 드리겠다는 거예요. 수익 드리겠습니다. 빨리 참여하세요, 여러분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자, 급등주를 어떻게 포착하는지에 대한 비법도 제가 여러분들 자, 교육을 다 드릴 건데, 중요한 건 소통방에서요. 오후 한 시부터 자, 두 시까지 예, 교육 시켜드릴 겁니다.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기법 다 전수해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빠른 참여 좀 부탁드릴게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드릴 게 뭐냐면요. 이게 세력들에게 제가 매달 받는 캘린더인데, 이게 뭐 그냥 캘린더가 아니라 일정이 다 나와 있는 캘린더입니다. 따라서 자, 예를 들어서 이 날짜에 이런 이슈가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앞서 관련 종목 미리 선점해서 들어가신다라고 하면 충분히 여러분들 수익 볼 수 있는 그런 캘린더이기 때문에 요것 또한 제가 여러분들 자, 무료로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렇게 여러분들 살펴봤습니다. 자, 어, 말씀드린 부분은 다 무료고요. 다 소통방에서 이루어질 겁니다. 따라서 자, 소통방 무료 참여가 가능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하단에 전화번호로 일억이라고 여러분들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어, 정보 이벤트 다 드릴, 드릴 테니까 빠르게 여러분들 수익 내주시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렇게 여러분들 종목 살펴봤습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요. 여러분들 그동안에 손실 때문에 많이 힘드셨을 겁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 저를 만난 것 자체가요, 자, 행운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저에 대한 믿음만 딱 가지고 계신다라고 하면 제가 여러분들 수익으로 보답을 드릴 거니까 잘 따라와 주시길 부탁드리고요. 여러분이 저한테 주실 건요, 다시 한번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종목 살펴봤고요. 전 다음 종목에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코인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